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공항에 오니까 예전 생각이 나서 정식으로 인사 한번 드릴게요. 저희는 멕시코에서 3년간의 유학생활을 마치고 중남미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요즘에는 인천에서 현생을 살고 있는 부부 무차초스라고 합니다. 뿌이. <laughs> 저희가 공항에 갑자기 왜 왔냐? 해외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요. 국내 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요. 저희는 오늘 인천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섬으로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인천에 살다 보니까 이 주변으로 섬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섬으로 가는 버스가 주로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하더라고요. 공항에 도착하면 느껴지는 설렘 있잖아요. 이 식당가로 넘어오는 길에 면세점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카트 끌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딱 루이비통을 마주쳤지 뭐라고요. 설레더라.
면세점이 가고 싶은 거야? 여행이 가고 싶은 거야?
면세점. 그 면세점에서 양손 무겁게 떠나는 그 순간이 제일 좋아. 이제 버스 시간이 다 돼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저희가 어느 섬에 가는지 왜 가는지 속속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항을 뒤로 해야 돼. 저희 집 여기 있어요. 나도 캐리어 끌고 나오고 싶었는데 저희는 배낭을 메고 나왔죠? 여러분, 오늘 저희는 첫 캠핑을 갑니다. 작년 겨울부터 오빠가 캠핑을 가자 가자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둘씩 장비들을 이것저것 사 모으더라고요. 오늘 떠납니다. 근데 캠핑이 원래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저 아침에 준비하다가 힘들어 죽는 줄 알았잖아요. 짐은 짐대로 무겁지, 막 힘들지, 자꾸 delay 되지. 왜 캠핑을 하는 것인가? 오늘 본질적인 이유를 찾아오겠습니다.
근데 버스를 타야 되는데 여기 같은데? 마을 버스던데? 저거 아니야?
저거? 206번인데? 지금 딱 행색은 인천공항에 비행기 장기 노선 타러 왔는데 바로 나와버렸어. 공항 도착한 지 1시간 만에 다시 나왔다. 여기 좀 앉아서 버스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캠핑 짐은 원래 저렇게 많은 거예요? 가방 2개에 그리고 텐트, 거기다가 먹을 것까지 챙기니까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
섬에 가는 길에 버스가 두 개 있는데 둘 다 1시간 있다 와.
아, 일단 다시 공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laughs> 공항 입장! 인천국제공항 입장. 버스가 지연됐대요. 그러면은 우리 저기 앉아서 캠핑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얘기 좀 하나 가자.
이게 자주 오는 버스가 아니야. 섬에 가는 버스다 보니까. 근데 저기 전광판 보니까 하나는 50분이고 하나는 1시간이.
지금 대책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대신 여기서 1시간 기다리는 거지 뭐.
우리가 가는 섬이 뭐야, 이름이?
이게 섬이, 무의도.
무의도, 무의도. 저희는 무의도로 갑니다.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그리고 이 옆에 실미도가 있어.
실미도 나라 영화 봤어. 최근에 어디 여행 간다고 설렜던 것 중에 제일 안 설레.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내일 아침에 비 온다는 지금 예보가 있어. <laughs> 큰일 났어.
나는 이렇게 영종도 들어오면은 파라다이스 호텔밖에 떠오르지 않아.
파라다이스 호텔은 언제 가지?
집에 가?
집에 갈까?
우리 공항에 한 바퀴 산책할까? 오랜만에 공항 왔는데?
아니.
한번 산책하자.
나 과자 먹을래. 면세점도 못 가는데 뭔 공항 산책 어디 갈 건데?
어?
어디 갈 건데?
그냥 한 바퀴 돌아보자. 그냥 공항 크니까 한 바퀴 돌면 한 20분 지날 거야.
나 행복해야 돼. 끌어올려.
여보, 끌어올려.
어? 끌어올려.
올려, 올려.
끌어올려. 행복한 거 하나만 생각해. 공항에 왔다. 다들 행복한 사람들 속에 속해 있으니까 세상에 나도 행복한 사람이잖아.
You can feel it in your bones, you can feel it in your brain.
아.
And I know you hate it, ho. Face it though, I'm the greatest though. Irreplaceable hoes, I don't chase those, only pace
아, 저건데, 버스? 621?
those. No days off. Cold-blooded, cause I love it. Yeah. Wanna see my figures flooded. Yeah. Wanna see my niggas flooded. Yeah. Wanna see my bitches floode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버스가 와가지고.
In that order.
여유롭게 공항 산책하다가 지금 몇 년 만에 뛴 것 같다. 탔습니다. 아, 갑자기 버스가 오냐고. 저 기분 갑자기 좋아졌네. 아, 이게 캠핑의 맛인가 봐요. 이게 뜻하지 않은 행복이 캠핑의 맛인가 봐. 신나게 한번 외쳐주세요.
아, 외국인을 타셨어?
아, 해외 가는 것 같네.
그리고 그 하나개 소극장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하나, 둘, 셋.
출동. <laughs> 여보, 이거 그거야? 무슨? 출발 비디오 여행이야?
리포터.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다. 뜻하지 않은 행복을 찾는 게 캠핑인가 봐.
그래. 그게 여행의 묘미지.
그래, 그러네.
버스가 1시간 있다 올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10분 만에, 그렇지.
빨리 와버렸잖아.
10분 만에 왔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해.
이제 하나개 해수욕장으로 출발하는 저기 동시에 파라다이스 시티가 보입니다, 여러분. 전 저기를 너무 좋아해요.
가봤어?
파라다이스 시티 가봤어.
언제 1박 할 수 있을까, 저기? 감사합니다.
여기가 하나개 해수욕장입니다. 여보, 물 빠진 거 봐. 이게 바로 서해의 매력이야. 해수욕장이지만 저기 다들 조개를 캐고 계시는. 나는 낙지 하나 잡아줄게, 여보. 내가 낙지 잡아가지고 우리 여보 연포탕 끓여줄게. <laughs> 요런 거 내가 요런 거 만들어줄게, 여보. 이거 만들어줄게, 이거.
여기 바다 앞에 왔는데 바다가 안 보여요. <laughs> 와, 물이 저렇게 많이 빠진다고?
나 빨리 들어가고 싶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근데 텐트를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다가 치는 건가? 이 평상을 돈 주고 빌리는 건가?
그런 것 같긴 한데,
지금이 비수기여가지고 따로 뭐 이렇게 돈을 받거나 하시는 분은 없는데 일단은 백사장에서 캠핑은 금지가 된다고 했고 저기 안쪽에 캠핑존이 따로 있대요. 그래서 거기에 일단 텐트를 치고 다시 일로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온 김에 그래도 뭐 발 한번 담그고 가.
여보, 연포탕!
<laughs>
이거 아, 돌이네?
<laughs> 여보, 거기 있으면 다 잡아갔지 벌써.
아, 귀엽네, 이거. 아, 귀엽다. 좀 저기 나가야지 뭐가 있는 거 아닌가?
여보, 근데 저기 좀이 아니야. 한 20분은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 끝까지?
어, 이거 뭐 있다.
우리 여보 갯벌 참 좋아해. <laughs> 여보, 두더지야? 그걸 손으로 하면 어떡해 여보. 조심해라. 못 찔렸어? 텐트 치고 장비를 갖추고 오자.
우리 장비는 있어?
장비 만들어 보자. 일단 갑시다.
갑시다.
이제 오늘 집을 만들어 봅시다.
네, 여보. 집이 없다는 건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닌 걸로. 아이고. 쪽이겠지?
저기 안쪽으로 소나무 있는데 가면 된대.
어.
우리 지금 한하기에 저기 앞에서 사진 하나 찍고 갈까?
아, 그래, 그래.
여보 힘내.
여보, 이거 힘든데 좀? 다들 막 싱글싱글 거리면서 웃으시던데, 영상에서. 이거 음악 좀 약간 신나는 거 깔아, 알았지?
<laughs>
나만 당할 수 없지.
우리 자리 잡으세요.
벤치로.
우리 여행 다닐 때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치?
맞아. 언니만 가위만 해주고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여긴 것 같아. 여기 어디 치면 될 것 같아.
여기 벌써 지금 한 6동 정도 쳐 있거든? 그리고 점점 날씨가 을씨년스러워지고 있어.
바람이 여보 하늘색 없어졌어.
큰일 났어. 야, 우리 집에 갈까? 그래, 한번 쳐는 보자.
한번 쳐보자. 어. 텐트는 그래.
치고 영 안 되겠으면 해지면 집에 가자.
아까 버스 막차가 몇 시였지? <laughs> 잠깐만.
<laughs> 막자 한번 봐봐.
7시입니다.
7시?
어.
상황 봐가지고 7시에 나가자.
그래. 여보, 나 텐트 쳐볼래.
같이 쳐야지. 내셔널 지오그래픽.
여보, 웬일로 그런 거 샀대요?
이거 완전 새 거야.
그렇단 말은 중고란 말이네.
<laughs> 중국 아니라 뭐 당근. 진짜 새 거다.
여보도 곱겠어. 조만간 당근에 올라갈지도 몰라, 저거. 나 이런 거 잘해. 나 이거 내가 할래.
그래, 그럼 카메라 놓고 같이 하자.
어, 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이 설명서는 읽는 게 아니야, 여보.
한번 읽어봐 그래도.
나 설명서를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 여보가 생각한 캠핑은 이런 게 맞아? 여보, 솔직히 말해봐.
이렇게 야외에서 여보랑 이렇게 텐트도 쳐보고 고생하는 이런 느낌이 좋았어 나는.
응. 고생이 하고 싶었어?
응.
아, 그렇구나. 우리 의자를 끌고 저기 해변가로 갈까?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아, 그래도 풍경은 좋다 여보. 저 뒤에 산 봐.
아, 생각보다 가깝네?
그래도 야, 바닷가 왔다.
어, 우리 저렇게 하자. 일단 앉아봐.
앉아봐. 이것이지. 아, 또 빨간색이 앉는 거야?
나 이게 좋아. 그 다음에 뭐 해, 여보? 여보, 나에게 할 일을 알려줘.
할 일?
어.
멍 때려. 10분간 멍 때리는 시간입니다. 묵념.
알았어.
눈 감아.
알았어.
바다를 느껴.
When you're not around, I know you're my ray of light.
여보, 솔직히 말해봐. 이거 맞아?
Somehow I've lost your sight.
근데 나도 처음이잖아.
<laughs>
I'll find
우리 처음이잖아, 여보.
맞아.
mysterious ways to bring you back into my
보통 캠핑 오면 사람들 뭐 하나?
그러니까 뭐 하지?
life. And I'm
나 영상 보니까 다들 뭐 이렇게 해 드시던데. 인스타를 한번 해볼까? <laughs> 인스타를 한번 해볼까?
그래, 여보. 사진 찍어서 자랑해.
그럴까? 인스타를 한번 해볼까? 지금 찍으라면 찍어서 인스타를 한번 해봐.
gonna make you mine. I'm gonna make you
웃어서 행복한 거지.
하나, 둘, 셋.
mine. I'm gonna make you mine.
아, 그래도 좋다.
When there's a shadow, it gets cold. It's so gloomy when you're gone. Oh, I will wait till you're back. Then the morning light will break. And I'm gonna make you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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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make you mine.
아줌매요.
여보!
아줌매요. 뭐 잡았어?
조개.
어, 살아있는 거야?
껍데기.
에이, 뭐야.
<laughs> 그 좋다, 그치?
진짜인 줄 알았잖아.
난 이런 거 좋아해. 여보도 인천에서 커가지고 갯벌 귀한지 몰랐지?
그렇지. 옛날에는 영종도가 섬이었잖아. 그러니까 공항 생기기 전에는 진짜 섬이어가지고 월미도에서 배를 타고 들어갔어.
응. 아, 여기 배 타고 와?
어.
그럼 여보 어렸을 때는 맨날 이런 데 와서 놀았어? 여름방학에?
그렇지. 휴가 때. 그때는 차를 월미도까지 가. 월미도에서 차를 이제 배에 실은 다음에 그 배가 영종도까지 온 거야.
응. 응.
그땐 다리가 없었으니까 공항도 없었고.
응.
그래서 여기까지 차를 가지고 와서 차로 이제 여기 을왕리나 영종도의 해수욕장들 이런 데 왔었지 그때는. 그리고 또 배를 타고 집에 갔어, 인천까지.
당일로?
아니, 이제 한 며칠 자고 텐트 치고 이제 그때는 캠핑이라고도 안 했지. 그때는 야영이라 그랬지.
<laughs> 야영장에서 야영하셨어요?
캠핑이란 말도 그때 안 썼던 것 같은데. 인천 사람들은 알 거야, 영종도의 역사를. 한 20년 만에 진짜 천지가 개벽했다.
진짜? 날 위해서 저기 연포탕집에 가가지고 낙지 한 마리 사서 여기 풀어놔줘. 여보. 유튜브 각 해야지. 내가 낙지 이렇게 막, 아! 이렇게.
주작이야?
<laughs> 어.
오, 서해도 깨끗해. 이렇게 보면 깨끗해.
물고기, 물고기. 짱기.
여보 이런 거 참 좋아해.
나 이런 거 좋아해. 어렸을 때는 물고기.
여보는 이렇게 동물을 좋아해? 물고기, 새, 고양이, 강아지.
그러니까 내가 할머니 손에 컸잖아. 주택이었거든? 거기는 마당이 있고 마당에는 항상 이런 고무 대야 같은 게 이렇게 있었어. 그래서 거기 비가 오면은 뭐가 막 물고기 같은 게 막 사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물고기가 아니라 그 모기 유충 있지. 장구벌레. <laughs> 장구벌레였던 것 같아. 그 내가 막 만지고 놀았는데. 물고기야!
재롱둥이였네, 우리 여보.
재롱둥이였지. 그리고 할머니가 동네 개를 키웠거든? 그러니까 동네 개들이 우리 집에 마당이 있으니까 맨날 이렇게 왔어. 근데 할머니가 또 밥을 주니까 개들이 맨날 왔어. 그래서 되게 큰 개 집을 지어놨거든? 근데 거기 되게 안락해. 그리고 개들이 되게 뭉쳐가지고 잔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거기 내 이불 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거기 있었던 것 같아.
개들이랑?
응.
얼마나 큰 집을 지었길래 개들이랑 같이 누워있어?
그냥 진짜 개, 좀 이렇게 집이라기보다는 움막을 이렇게 해놨었단 말이야.
게스트하우스였나?
<laughs> 게스트하우스.
아, 게스트하우스.
나는 그냥 개들과 같이 길러졌어.
정글북이야?
<laughs> 쥐도 살았고, 쥐가 사니까 또 할머니가 고양이도 막 풀어놓고 막 이래가지고 항상 같이 있었어. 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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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
개다니까?
귀여워.
어?
개다. 여기 안에 개 나온다?
어? 소라게야?
어. <laughs> 오, 야, 야, 야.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뭐가 되게 많네. 자세히 보니까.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그래. 밥 먹고 집에 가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볼까?
응.
<laughs> 어떻게 생각해? 저희가 이거 물하고 사서 텐트로 돌아오는 길에 식당이 계속 있거든요. 저기 지금 매운탕 끓이나 봐요. 냄새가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빨리 밥 먹자. 진짜 배고파.
배가 너무 고파. 그래서 캠핑하는 영상에서 다들 밥 먹고 있나 봐. 일단은 내가 빠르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니, 저희가 그 캠핑의 꽃은 불멍이잖아요. 그래서 그 장작도 사고 이 화로 같은 것도 샀거든요. 아, 못하겠어요.
일단 세팅은 하자.
<laughs>
냉장고가 없으니까 안 시원해도 먹을 수 있는 와인을 갖고 왔어요, 이거. 근데 캠핑의 단점을 깨달았어.
뭔데?
정리가 안 되네.
그러네. 후라이팬. <laughs> 저희가 왠지 후라이팬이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후라이팬을 들고 왔어요.
잘 가져왔어.
그리고 접시. 그리고 이거는 야채 손질한 거. 고기 다 녹았다.
그래, 딱 지금 구워 먹으면 돼.
그리고 어묵탕 할 거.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들의 작고 귀엽고 깜찍한 캠핑이 시작되겠습니다.
미니멀리즘 캠핑 여보. 테이블 완성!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너무 작고 귀엽지 않나?
너무 귀엽다. 여러분 귀엽죠? 얘를 가려야 돼, 이렇게. 바람 부니까 이렇게. 캠핑 낭만 어디 갔어, 우리?
여보, 이거 우리는 생존이다, 생존.
<laughs>
캠핑 생존. 배고프니까 눈이 돈다.
진짜 너무 배고파. 와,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지?
<laughs> 여보, 준비가 철저했네.
안 돼? 그래, 나 어제 되게 설렜다니까?
그건 뭐야? 아, 버섯?
버섯. 응.
버섯까지 준비했어?
응. 응. 사진 하나 찍어볼까?
좋네, 여보, 캠핑. 여러분, 이게 캠핑이다.
우리가 후라이팬 챙기면서 너무 큰 거 아니야? 이랬는데 우리의 배고픔을 담기에는 작다.
아, 나 와인 깔래.
그래, 여보, 빨리 빨리.
여러분, 저는 와인을 까겠습니다. 와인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와인 여기 올려놨어. 우리는 캠핑이 아니라 야영이야. 나의 그 꿈과 희망의 캠핑은 이건 아니야. 우린 캠핑을 다시 배워야 돼.
와인 오픈!
와인 오픈. <gasps> 미쳤다, 미쳤다.
공복에 일단 때려.
아,
이 와인 선물해준 지구랜드 보고 있니? 우리 그날 막걸리 먹는다고 이거 못 마셨는데 겁나 맛있다. 언니 오빠 사랑해요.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멕시코에서 잘 지내고 있죠? 데킬라 많이 먹었나 몰라. 다 익었으니까 이제 <laughs> 여기에 올려두고 오뎅탕을 끓여야 돼요.
불판 위에
여보, 근데 집이 너무 어지러워.
여기 먹고 정리하자. 집이 개판이야.
우리 집 같아.
<laughs> 짠. 와, 진짜 맛있는데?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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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맛있지?
방금 고기에서 모래가 씹혔어.
여보, 참아. 여보, 꼭꼭 씹어 먹어. 어묵탕 메뉴 선정 좋았지? 아.
아이고, 먹자, 먹자.
여보, 술 한 잔 줘봐라.
우리 뭐 공복에 술 먹으면 취하는데.
여보, 한 잔 줘봐라. 까딱.
원샷 하고 싶은데, 그지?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원샷 하면 큰일 난다, 뭐.
하나, 둘, 짠!
짠. 아, 맛있다.
근데 이거 맛있네. 이름이 뭐야?
캘리포니아 아포틱 레드.
너무 맛있다.
View가 없다. 아쉽다, 그게. 그러다가 또 오늘 쓰러진다, 이제.
오, 오뎅탕 끓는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맛있어? 이게 맞아? 이렇게 허겁지겁 먹는 게 맞아?
몰라.
공복 이렇게 때려 부으면은 큰일 나.
View가 좋아 보여, 여보.
앞에 보이는 거 한번 설명해드려.
지금 앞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옆집 텐트가 있고요. 바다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린 순간 갈매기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실금실금 오고 있습니다.
오뎅 하나 줄까? 오이 줄까? 오이 먹을라나?
오이? 오이 싫어할 것 같은데?
과연 먹을 것인가?
거들떠도 안 보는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오이 누가 줬어?
오이도 빡쳤어.
<laughs> 오이 누가 줬어?
근데 진짜 나 어렸을 때는 아까 얘기했잖아. 배 타고 이렇게 왔다고. 섬으로 와가지고 야영했다고. 정말 이렇게 논 것 같아. 엄마 아빠랑. 물놀이하고 오면은 엄마가 밥 해놓고 딱 기다리고.
그럼 어머님은 계속 밥만 하신 거네?
근데 대부분의 엄마들이 그렇게 했잖아. 애들 밥 준비하고 애들은 놀고. 아무튼 그랬어. 딱 이런 느낌이었어. 내가 원하는 캠핑 이런 거야.
그래? 이건 또 할 것 같아, 캠핑?
또 할지는 모르겠어.
<laughs> 이게 인생 같아. 이 즐거움은 순간이고 그 순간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아.
지금 여기 앞에는 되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카메라 너머 있죠? 이 텐트 안 속. 지금 카오스입니다. 이거 야채!
어!
우와! 술 취했다.
역시 즐거움은 순간이었어.
<laughs>
인생은 고통이고 캠핑도 고통이네.
갈매기 눈동자에 Cheers.
째려보고 있는데?
Come on, baby.
우리 취해가는데 슬슬. 이게 밥을 먹어서 좋은 건지 캠핑이 좋은 건지 아니면 술을 마셔서 좋은 건지 모르겠네.
헷갈리기 시작했지.
그냥 좋네 지금 기분이. 기분이 좋아졌어.
이제 여보 자겠다.
아,
안주 먹어, 안주. 난 저런 갈매기 보면 쟤는 엄청 용기를 낸 거잖아. 저 많은 무리들은 인간들이랑 떨어져 있는데 얘는 용기 내가지고 무서워도 인간 앞에 와서 어쨌든 먹을 거 얻어 먹잖아. 다른 갈매기들은 평생 오뎅을 못 먹어볼 거 아니야. 가끔 나도 이런 애들 보면 좀 안락한 삶, 뭐 편안한 삶보다는 용기 내가지고 도전해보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걸 느끼는 것 같아.
자고 싶어.
아무튼 나도 용기를 내보겠다, 너처럼. 자, 먹고 가.
과자 주지 마라.
한두 개 괜찮다.
아, 우리 라면 언제 먹어?
내가 치울게. 내가 치울게, 일단. 좀 누워 그대로 있어. 혜림이는 공복에 와인을 때려놓고 쓰러졌습니다. 저럴 줄 알았지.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한 명은 라면 끓이고, 한 명은 쫀득이 굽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꿩 먹고 알 먹고. 아, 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세요. 라면. 우리 라면 먹다가 그 버스 놓칠 수도 있으니까 빨리 <laughs> 먹어야 돼, 알았지?
맛있게.
잘 먹을게. 고마워.
먹어봐. 많이 남았네?
우리의 낭만을 위해서 다신 없을 이 낭만.
아, 좋다.
다시 없을 이 낭만이라고 생각할까?
슬퍼?
눈물이 나는데?
또 하면 되죠, 뭐.
또? <laughs> 와,
이 맛이지.
진짜 맛있다. 야, 낭만이 다 했다. 낭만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낭만은 고생이죠. 고생을 해야 낭만이 있는 거 아니야?
낭만의 정의가 뭐야? 낭만이 있다라는 건 뭔지는 알겠거든? 낭만이 뭔지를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근데 나는 고생이 없는데 낭만이 있는 거 봤어? 정말 편안함에서 낭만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
왜 청춘은 낭만일까?
그러니까 고생이 섞여 있잖아, 청춘에는. 여러분들은 낭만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짠. 이게 낭만이지 뭐. 이 안에 재가 들어갔네?
여보! 여보, 먹어야지.
그게 낭만이야?
어, 그게 낭만이지.
아.
낭만이 뭐냐?
그래도 어쨌든 나는 좀 힘듦, 고생, 새로움,
뜨거운 거 참고 먹기, 낭만.
그건 낭만이 아니지.
왜 힘든 걸 참고 이겨내는 거잖아.
Walking down the
행복하지 않잖아.
행복해. <laughs>
avenue
행복하면 낭만이야.
그래?
where we used to play, the house on the corner is still the same today.
그러니까 그 낭만의 기준도 다른 거지. 행복함도 다르잖아, 다. 그러니까 정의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
As it was when we were children, innocent as innocent can be.
왜냐면 누구는 낭만을 이렇게 느끼고 또 어떤 사람은 낭만을 이럴 때 느끼고, 나는 고생하고 힘든데 행복했을 때 낭만을 느끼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힘든 이유가 거기에 있었네.
I borrowed all your records,
낭만적이야.
고생해서 그래.
borrowed mine from me. We sat and talked for hours
고생했잖아.
여러분, 이제 라면으로 해장했거든요.
in a box hung in a tree. And we
술이 좀 깼어.
술도 깼어?
stole your daddy's last bottle of gin.
좀 깼어. 저희 혹시 오늘 썼던 것들 중에 필요하신 게 있을까요? 혹시 당근하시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우리 이거 또 쓸까나?
일단 정리합시다. 지금 6시 반이야.
Those were the times,
우리 이거 버스 놓치면 큰일 난다.
정리하고 가야 돼. 7시 차 못하면 우리 집에 못 가. 무조건 자야 돼, 그럼. 정리합시다.
those were the ways.
저희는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클래식한 맛이 있어.
So take me back, so take me back to the good old days.
여러분, 비 와요. 어차피 우린 갔어야 됐네.
<laughs> 비와 진짜.
진짜 비 와요, 여러분.
우리 큰일 날 뻔했어.
Looking back from here, I can see that we were blind to the burdens we would shoulder and the struggles we would find. But growing made us strong as strong can be.
지금 약간 피곤함의 그 정도가 그거 아니야?
뭐?
여행 한 일주일 갔다 와서 비행기 타고 딱 내린 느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은 것 같고 좋은 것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다 꿈 같아. 한 4시간이 사라졌어.
그러니까.
뭔가 후루룩 누가 빨리 함께 한 느낌이야.
<laughs> 와인이 문제였다.
꿈이었다. 여러분, 술은 공복에 때려 부으면 안 돼요. 항상 안주와 함께 드십시오. 캠핑 끝! 아, 끝! 이거 문 뒤에 여기 봐봐. 이 장작 어떡할 거야?
아휴, 캠핑은 끝이 아니다, 여보.
이 집이 문제가 아니라 이 가방 안에 있는 것도 어떡할 거야? 아,
저희 집을 고발합니다. 설마 이대로 잘 건 아니지? 설마. 여기서 캠핑하는 거야, 여보? <laughs> 텐트 쳐줄까?
집에서 캠핑하면 되겠다, 앞으로. 뭐 먹고 싶어? <laughs> 아이스크림 꺼내줘?
혜림이는 씻지 않아요, 여러분.
여보, 일단 10분만 있다가
<laughs> 여보, 어디 기어들어. 바퀴벌레세요?
여보, 불 좀 꺼줄래? <laughs>
<laughs> 바퀴벌레냐고, 여보.
여보, 나는 빛이 싫어.
불 꺼줄게. <laughs> 그렇다.
그럼 뭐 이제 영상도 끄자. 이번엔 댓글창을 다 떼고.
공복에 와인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금주하세요.